안녕하세요. 행복한 노년을 위한 알찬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행복TV입니다. 요즘 기초연금 폐지된다는 소문 때문에 많이 불안하고 걱정되시죠? 속보처럼 들리는 말들 때문에 혼란스러우셨을 겁니다. 오늘은 그 모든 오해를 명확하게 풀어드리고 2025년 최신 기준으로 이런 분들은 단 1원도 못 받게 될 수도 있는 충격적인 사실과 함께 어떻게 하면 기초연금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지켜줄 열쇠가 될 겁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11월 22일 현재 기초연금 제도가 폐지된다는 공식적인 발표나 확정된 정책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괜한 소문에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제도가 계속 논의되고 개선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기초연금을 못 받게 될 수도 있는 사람들과 새롭게 받을 수 있게 된 사람들이 있다는 건 꼭 아셔야 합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정말 억울하게 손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럼 현재 2025년 기초연금 제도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만 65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 중 소득 하위 70% 어르신에게 지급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소득 인정액입니다. 단순히 월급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재산까지 모두 소득으로 환산해서 이 기준을 넘느냐 안 넘느냐로 판단합니다. 2025년 선정 기준액은 단독 가구월 228만 원, 부부 가구월 364만 8천 원입니다. 이 금액 이하인 분들만 받을 수 있어요. 작년에 아깝게 탈락하셨던 분들도 올해는 기준액이 올랐으니 다시 한번 신청해 볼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지급액도 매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인상되는데요. 2025년에는 최대 월 34만 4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 가구는 최대 54만 9,600원까지 가능하고요. 이 돈, 한 달에 34만 원이면 적은 돈이 아닙니다. 몇 년만 받아도 수천만 원이 되는 소중한 노후 자금인데 통장 잔고 따위 하나 때문에 혹은 작은 실수 하나 때문에 단 한 푼도 못 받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정말 억울한 일이죠. 그럼 어떤 경우에 기초연금을 못 받게 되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경우를 기억하세요. 첫째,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같은 직역연금 수급권자와 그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제외됩니다. 단, 아주 예외적인 조건에 해당하면 수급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둘째, 여러분의 소득 인정액이 방금 말씀드린 선정 기준액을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셋째, 4천만 원 이상의 고가 차량을 소유한 경우에도 탈락될 수 있습니다. 해외에 60일 이상 체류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일반적인 경우 외에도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기초연금 수급 자격을 잃게 되는 황당한 실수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부터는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게 되는 대표적인 실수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실수들은 나도 모르게 저지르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 꼭 끝까지 확인하시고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서둘러 개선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실수, 통장에 너무 많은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 나는 소득이 없으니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기초연금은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재산까지 모두 소득으로 환산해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통장에 1억 원의 예금을 넣어두셨다고 해봅시다. 정부는 금융재산에서 기본 공제 2천만 원을 뺀 나머지 8천만 원에 연 이율을 적용해 12개월로 나누어 월 약 26만 6천 원을 소득으로 계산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소득과 합산했을 때 선정 기준액을 초과해서 탈락하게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돈을 벌지 않아도 재산이 많으면 넌 여유 있으니 연금 줄 필요 없어라고 판단해버리는 거죠. 두 번째 실수, 전세 보증금이나 월세 보증금이 높은 경우입니다. 나는 내 집도 없는데 왜 못 받냐고 억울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전세 보증금도 재산으로 봅니다. 예를 들어 전세 보증금 1억 2천만 원에 살고 계셨던 어르신이 소득도 없고 자식 도움 없이 혼자 사셨는데 전세 보증금이 높다는 이유로 탈락하신 사례도 있습니다. 지역별로 기본 재산액을 공제해주긴 하지만 그 기준을 넘어가면 소득으로 환산되어 연금 수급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실수, 자녀 명의의 통장을 부모님이 자유롭게 관리하는 경우입니다. 자녀 이름으로 적금을 넣어두고 부모님이 관리하시다가 나중에 필요한 돈을 찾아 쓰는 경우가 많으시죠? 그런데 국민연금공단은 이런 행위까지 본인의 금융자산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명의보다 실제 사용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더 중요하게 보기 때문입니다. 큰 금액이 오가는 경우엔 기초연금 감액 사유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실수, 소득이 없는데도 사업자 등록을 유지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사업은 더 이상 안 하는데 폐업 신고를 하지 않고 사업자 등록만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 실제 수입이 없어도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추정소득을 자동으로 잡습니다. 즉, 실제 소득은 없는데 있는 걸로 간주해서 기초연금이 삭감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업을 하지 않고 계시다면 반드시 홈택스에서 폐업 신고를 완료해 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실수, 4천만 원 이상의 고가 차량을 보유한 경우입니다. 2025년 기준으로 차량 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이면 고가 차량으로 분류되어 그 차량 가액 전액이 소득 인정액 산정에 그대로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5천만 원짜리 차를 가지고 있다면 이 5천만 원이 그대로 소득으로 잡혀 기준을 크게 초과할 수 있습니다. 2024년부터는 배기량 기준은 폐지되고 오직 4천만 원 기준만 적용되니 차량 보유 현황을 꼭 확인해 보세요. 여섯 번째 실수, 오래된 보험을 해약해서 큰 환급금을 받은 경우입니다. 노후 자금이 필요해서 오래된 보험 하나 정리했을 뿐인데 그 환급금이 재산으로 간주되어 연금이 탈락된 사례가 많습니다. 특히 수천만 원 단위로 해약금이 들어오면 소득 인정액 기준을 훌쩍 넘겨버립니다. 필요해서 해약한 거라고 해도 국가에서는 일시적인 소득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실수, 월세 수입을 신고하지 않고 있는 경우입니다. 신고 안 하면 모르겠지라고 생각하는 건 큰 오산입니다. 요즘은 국세청과 연동된 자료를 통해 월세 수익이 자동으로 파악됩니다. 몰랐다고 해도 일단 소득으로 잡히는 순간 연금은 바로 탈락입니다. 자, 이렇게 복잡하고 까다로운 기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기초연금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몰라서 손해보지 않으려면 반드시 알아둬야 할 5가지 실전 전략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막연한 걱정은 이제 그만. 실제로 연금을 받기 위한 준비를 시작해 봅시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전략, 가구 기준에서 개인 기준으로 구조를 명확히 이해하세요. 많은 분들이 나는 소득도 없고 집도 없는데 왜 탈락인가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기초연금은 개인이 아니라 가구 단위로 소득과 재산을 따져봅니다. 즉, 배우자가 직장을 다니거나 임대 수입이 있다면 그 수입은 모두 가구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배우자가 일정 소득이 있으면 탈락될 수 있는 구조인 겁니다. 기초연금은 내가 어렵다보다 우리 가족이 전체적으로 얼마나 어려운가를 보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혼자만의 판단보다는 반드시 부부 합산 기준으로 소득과 재산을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전략, 금융재산은 5년 전부터 천천히 정리하고 분산 관리하세요. 기초연금은 단순히 현재의 재산만 보는 것이 아니라 최근 5년간의 금융거래, 부동산 거래 등도 모두 살펴봅니다.
갑자기 예금을 정리하거나 부동산을 팔고 현금이 들어오면 그 기록은 고스란히 금융재산으로 환산됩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를 팔고 받은 3억 원이 있다면 지금은 집이 없어도 그 3억은 그대로 소득 인정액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큰 돈을 움직이는 것보다는 5년 전부터 계획적으로 천천히 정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또한 예금 1억 원을 한 통장에 넣어두기보다는 2천만 원, 3천만 원씩 나눠서 생활비 통장, 자녀 지원금 통장, 공과금, 자동이체 통장 등으로 용도를 구분하여 관리하면 좋습니다. 물론 단순히 통장만 나누는 것을 넘어 입출금 내역과 사용 목적이 분명해야 생활 목적 자금으로 인정받아 소득 인정액 계산 시 더 유리하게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 차량은 한 대만, 가액은 4천만 원 미만으로 유지하세요. 2025년 최신 기준에 따르면 차량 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이면 고가 차량으로 분류되어 매달 100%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그리고 여러 대의 차량을 보유하고 있다면 각각의 차량 가액이 모두 재산에 포함됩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차량은 한 대만 보유하고 그 가액은 4천만 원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전략, 사업자 등록은 반드시 정리하세요. 사업을 하지 않고 있는데도 사업자 등록만 그대로 남겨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실제 수입이 없어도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추정 소득을 자동으로 잡아서 연금 수급심사에서 탈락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더 이상 사업을 하지 않고 계시다면 반드시 홈택스에서 폐업 신고를 완료해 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전략, 세무사 또는 공인중개사와의 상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내 재산이 많지도 않은데 굳이 전문가까지 찾아가야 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딱 그 애매한 재산 구조 때문에 탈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통장에 예금 4천만 원, 전세 보증금 1억 3천만 원, 자동차 시세 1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던 어르신이 이 세 가지를 합치니 소득 인정액이 살짝 기준을 넘어 탈락하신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자동차는 거의 폐차 직전이었고 예금의 절반은 장례비로 자녀가 미리 입금해 둔 돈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적절히 설명만 되었어도 계산에서 빠질 수 있는 항목들이었죠. 문제는 설명할 줄 몰라서 혹은 굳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되겠지 하고 넘어가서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소득으로 간주되어 버린 겁니다.
바로 이런 경우 세무사나 공인중개사의 상담이 큰 도움이 됩니다. 재산 중 일부를 생활비로 전환하거나 차량을 명확히 폐차 처리하거나 또는 세대 분리를 통해 소득 인정액을 낮추는 방법 등 전문가의 시선으로 보면 빠져나갈 수 있는 틈이 보입니다. 게다가 요즘은 지자체에서 무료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경우도 많으니 큰 비용 없이도 충분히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초연금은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격이 된다고 해서 자동으로 지급되는 제도가 아닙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무조건 탈락입니다. 2025년에는 1960년생 어르신들이 기초연금 신청 대상이 됩니다. 신청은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가능하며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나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지사는 전국 어디든 접수 가능하니 거주지와 상관없이 방문하셔도 됩니다. 신청하지 않은 것이 가장 확실한 탈락 사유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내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면 일단 신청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되면 매달 연금을 받을 수 있고 안 되면 안 되는 이유라도 명확히 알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기초연금 받는 방법과 주의할 점을 자세히 살펴보셨습니다. 그런데 기초연금 하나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이 돈으로는 약값도 빠듯한데 뭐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듣습니다. 사실 있습니다. 기초연금 외에도 나라에서 마련해둔 노후 생활비를 위한 제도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것도 아는 사람만 챙겨갑니다. 모르면 못 쓰고 신청 안 하면 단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오늘은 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4가지 제도를 알려드릴게요. 잘 보시고 해당되시는 것이 있다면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내 집은 있는데 당장 생활비가 없어요. 자식들한테 손 벌리기도 미안하고 노후가 너무 팍팍하네요. 이런 말씀 많이들 하시죠? 그럴 때 꼭 살펴보셔야 할 제도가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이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맡기고 그 집에서 계속 살면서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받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집을 팔지 않고도 안정적인 생활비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인 거죠. 2025년 기준으로 주택연금에 대한 중요한 변화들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가입 연령이 만 55세로 확대되고 주택가격 상한도 12억 원으로 높아지는 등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문턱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 은퇴 후에도 활동적인 삶을 원하시거나 부족한 생활비를 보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어르신들의 경력과 경험을 살릴 수 있는 다양한 분야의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공공서비스형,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등 여러 유형의 일자리가 있으며 보람 있는 사회활동과 함께 소득도 얻을 수 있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노인 일자리 정보센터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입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이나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에게는 돌봄 서비스가 필수적이죠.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식사 지원, 가사 지원, 외출 동행, 정서적 지원 등 어르신들의 개별적인 필요에 맞춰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서비스를 통해 생활의 불편함을 덜고 좀 더 안정적이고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 역시 기초연금과 연계될 수 있는 지원 제도이므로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때 함께 알아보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네 번째는 에너지 바우처 및 냉난방비 지원입니다. 날씨가 추워지거나 더워질 때 냉난방비 걱정 때문에 마음 졸이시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저소득층 가구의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 등을 구입할 수 있는 이용권을 지급하여 냉난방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어르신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부분이죠. 신청 시기가 정해져 있으니 해당 시기에 맞춰 주민센터에 문의하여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정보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조금 더 행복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관련 기관에 문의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혜택들을 꼭 찾아 누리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한 여러분의 삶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